경주거리 900m 2경주 출발했습니다. 한복판에 6번, 바깥쪽으로 8번, 9번 초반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외곽쪽으로 치고 나왔던 8번이 선두를 잡으면서 그 안쪽에서는 1번 성공바람과 바깥쪽 6번 엘리트 강자, 1번, 6번 두 마리가 2위 싸움, 선두는 8번 독차지가 잡고 있습니다. 8번 독차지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그 뒤쪽 6번 엘리트 강자가 2위까지, 안쪽에서는 1번 따라붙고 있고 9번, 7번이 4, 5위로 따라붙고 있습니다. 8번은 중반까지 비교적 여유가 있습니다. 6번, 1번의 2위 싸움, 9번, 7번은 여전히 4, 5위권 유지하면서 이제 서서히 4코너를 선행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8번 독차지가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1번 성공바람과 6번 엘리트 강자는 여전히 2위 싸움, 거리를 조금 조금씩 좁히기 시작합니다. 안쪽 8번 독차지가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2번 강호세계와 7번 제이킹이 따라붙습니다. 1번, 6번, 2번, 7번에 2위 접전도 치열하고 뒤쪽에서는 9번 오리론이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9번 오리론의 역주도 돋보이고 외곽쪽으로는 10번 은빛풍경과 5번 장림천하가 따라붙습니다. 10번 은빛풍경, 5번 장림천하의 역주가 돋보이고 안쪽으로는 9번 오리론, 6번 엘리트 강자, 뒤쪽에서는 4번이 치고 나옵니다. 4번 로미오의 역주가 돋보입니다. 10번, 4번, 5번 세 마리 접전, 10번, 4번, 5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10번 은빛풍경, 막판에 4번 로미오, 그리고 5번 장림천하까지 세 마리가 접전을 펼치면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8번 독차지가 4코너까지 선두 끌고 왔습니다만 뒤로 밀리면서 막판에 10번 은빛풍경과 4번 로미오, 그 뒤에 있었던 장림천하까지 선두 근소한 접전을 펼치면서 특히 10번, 4번